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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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야? 어! 나와 나와. 난 너만 잡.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이게? 안녕하세요, 프로즐겜러 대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해볼 건데요. 바로 방금 구매한 따끈따끈한 배틀그라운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되게 많네요, 키가. 아, 튜토리얼이 없다니. 한번 그냥 맨땅에 헤딩을 한번 해볼게요. 뭐 하면서 느는 거 아니겠어요? 총 주워가지고 쏘면, 쏴서 죽이면 되죠. 자, 이게 또 유튜브로만 보던 화면이네요. 어디로 가야 되지? 시작부터 막 싸우면 안 되니까 뭐 이런데? 가러 가려면 언제 뛰어내리지? 뛰어내리는 키가 F. 아, 여기로 갈까? 아, 여기 느려. <laughs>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내려. 어디가 어디가? 거기 아니잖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러분, 제 배틀그라운드 첫 플레이입니다. 첫 플레이. 아이템 먹기가 F. F. 일단 싹 다 주워버려. 자, 주변을 경계하면서 파밍을 할게요. 어, 사람이다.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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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야? 어! 나와 나와. 난 너만 잡. 어! 어딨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씨. 아, 깜짝이야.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킬 일 킬. 어, 뭐야. 듀오를 돌려볼 거예요. 듀오를 돌려서 잘하시는 분을 만나서 좀 배워가면서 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듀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뛰는 키가 뭐예요?
뛰는 키요? 뛰는 키 시프트요. 어, 저도 이거 바, 오늘 깔아가지고 <laughs> 잘 못하는데 어떡하죠?
오늘 깔았다고요?
네.
진짜요?
어, 뛰는 키를 모르시면 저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아, 그죠. 카베 했었어요?
카베 안 해봤어요. 오늘 그냥 배틀그라운드가 처음이에요.
아, 아예 처음이에요?
네. 게, 괜찮으실까요?
전적을 검색해봐도 아, 저기요?
<laughs>
그, 구라, 구라죠?
네?
진짜 오늘 처음이에요?
네.
전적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솔직하게 말하세요.
검색하면 뭐가 나오죠?
혹시 내릴 줄 알아요?
내릴 줄은 알죠. 저 솔로 지금 한 다섯 판 하고 왔는데 솔로 다섯 판으로는 뭔가 어, 걸로 내리면 되나요?
네, 안 되죠.
일 번? 일 번으로 좀 배우면서 해보려고 듀오를 지금 돌려보고 있어요.
네네, 맞아요. 네. 바로 내리시고. 아, 그래요.
어디지?
저는 지금 열 시간대라 잘 몰라요.
뭐 열 시간이면 많이 하셨네요.
<laughs>
제가 지금 한 두 시간째니까 완전 선배인데요.
두 시간 했는데 솔로 다섯 판이라고요?
<laughs>
이거 엄청 잘하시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있잖아요. 안 싸우고 이렇게 버티다가 일 킬도 못 해보고 죽는.
아, 그래요? 일단은 자, 장전을 하시고, 여기 들어오세요.
어, 장전하고.
아, 간단한 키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들어가, 에, 들어가세요.
네네.
들어가세요. 아, 이에스씨 누르세요. 이에스씨.
네.
환경 설정 들어가서
네.
게임 플레이 들어갑니다.
네.
자, 그래서 쭉 내리면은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
보이죠?
네.
거기 권총 기본 사격 모드, 기관총 그런 거 있죠?
네.
그런 거 다 단발로 돼 있죠?
네.
그걸 이제 다 자동으로 바꾸면은 연사로 바뀌어요.
아. 아, 저 일일이 B키 누르면서 바꾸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거 바꾸시고,
아, 이걸.
아, 저, 저 그거 하고 이제 저장 버튼을 누르시는 거.
어, 꿀팁. 어, 감사합니다. 완전 꿀팁.
배율 같은 거는 어, 저는 육 배보다 사 배를 쓰거든요.
네. 아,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게 아닌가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이렇게 조준을 하잖아요.
네.
그죠? 조준을 하면은 육 배는 너무 느려가지고.
아.
아,
어, 총소리 난다. 엎드리자, 엎드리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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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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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요.
아, 바로 앞이네? 어, 어, 뭐야.
없어.
어.
쟤네 양각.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죽은, 죽은 거예요?
아, 그 나무로 숨어, 나무로 숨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무로, 나무로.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큰 도움 됐습니다.
네.
안녕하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좋고, 텐션 높아 보이고.
<laughs> 텐션을 높일 수 있는데 제가 이걸 오늘 깔아서 저를 많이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네. 아, 오늘이, 아, 그 뻔한 멘트 안 속습니다.
아, 뻔한 멘트인가요? 저 진짜 오늘 설치했는데.
네.
아, 이게 뻔한 멘트구나.
네, 자주,
아, 그래서 다, 다들 막 뻥치지 말라고 그랬구나.
네, 뻥치지 말라.
어, 해보시면 알 거예요. <laughs> 저는 진짜. 음. 와, 많다.
어, 맞다. 아, 너무, 네, 늦게 내렸어요.
와, 진짜 많다. 전쟁이다.
어, 뭐야, 뭐야, 안돼. 뭐야 이게. 헐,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어어어어어. 잠시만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어, 낙사하신 거예요?
낙하, 여기 뭐지? 이상한 탑 같은데 걸쳤다가 뚝 떨어져가지고.
아, 아, 그러셨네.
어, 오셨다. 감사합니다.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조심해야겠다.
여기.
<laughs> 아, <laughs> 뭐야 이게. 말도 안 돼. 어, 저기다.
어, 잠깐만.
괜-, 전 괜찮아요. 싸우는 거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글로, 글로 가요? 네.
일단 살리고 같이 하죠.
어, 어.
지들끼리 싸우라고 놔두고.
감사합니다. 의리가 있으시네요.
어, 싸운다, 싸운다. 아, 부트캠프 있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뚝배기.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지금 사, 앉아서 살리기.
네, 살려주세요. <laughs> 어, 내려온 것 같은데? 잠깐만요. 발소리.
아, 거의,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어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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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거의 다 됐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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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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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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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아, 잘하시네요.
오. 첫 킬이에요, 첫 킬. <laughs>
어, 뭐야, 이거 어떡해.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나 잘못 눌려가지고.
어, 뭐야? 어디? 어, 어디야?
어, 이건가?
안 돼! 왜 점프를 했지? <laughs> 엎드리려다가 점프.
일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 온다, 온다.
아, 수류탄 제발 없기를. 수류탄 날라오면 다 죽을 텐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우, 깜짝 놀랐어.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어, 죽었어요? 어, 뭐야?
괜찮아요. 저는
언제 죽었대?